체리블렛에 푹 빠져볼 시간이죠.
네, 신규 입덕 모집 체리블렛 극한 밸런스
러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두 가지 중에 하나 꼽으시면 됩니다.
네.
자, 준비되셨죠?
네.
네. 평생 언제 어디서나 화장품 한 가지만 쓰기 vs
평생 언제 어디서나 풀 메이크업.
자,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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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자, 오, 한번 조건을 좀 달아볼까요?
아.
네, 한번 달아봅시다.
네.
풀 메이크업을 하는 정도는 정말 그 펄까지 다 붙이는 거예요.
네.
무대 화장 속눈썹.
만약에 내가 사우나를 가더라도 풀 메이크업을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사우나 가도 못 지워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가서 지워야죠.
아, 그럼 다시 해야 되죠?
가서 씻고 나와서 다시 풀 메이크업을 해야죠.
아, 어, 세상에.
나가야 되니까.
한 개만 쓸 수 있다면 그 한 개가 어떤 거예요?
음, 립밤 정도.
아! 립스틱!
아, 그래요?
립스틱!
아, 립스틱?
괴로워, 괴로워.
근데 이 세상에서 저만이잖아요, 이게.
어, 그쵸.
그 하얘지는 립밤 그런 거.
맞아요. 난 내가 화장, 화장품을 몰라가지고. 자, 선택의 시간이 왔어요. 일단은 마음을 좀 잡은 것 같으시고, 여러분의 선택은!
두둔.
자, 나왔습니다.
딱 반반이 나왔어요.
예.
A를 고른 메이 씨.
네.
메이 씨.
네.
제가 자기가 풀메를 해야 된다 생각하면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아,
어.
네.
귀찮음이 조금 앞섰네요.
그럼 또 다른 걸 선택하신 분들도 뭐, 우리 지원이도 얘기해 볼까요?
하얀색 립밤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 화장품 탭을 내가 모르니까 이게 어렵네요.
음. 조금 알아봐요. <laughs> 조금 알아요, 같이.
아, 네. 아, 예. 이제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탭으로 또 넘어가. 이런 느낌에 이해되시죠?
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제는 제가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
이십 데시벨 목소리로 평생 살기.
이백 데시벨로 평생 살기!
오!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십 데시벨로 그냥 소곤소곤 누가 얘기도 안 들리게 말하는 거. 네, 정말 세상에서 제일 크게 얘기하는 거.
그럼 어딜 가서도.
자, 두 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어딜 가서도 엄청 큰 거예요?
어딜 가서든. 네, 그렇죠, 그렇죠. 시끄러운 곳에 갔어요. 빨리 상황 전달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십 데시벨로만 얘기를 해야 돼요.
아.
정말 시끄러운 거야.
마이크 어디 차요?
안 들려. 막, 막 지금 생방인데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심한데?
안 들려, 안 들려. 뭐라고?
심하다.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노래를 못하네요, 그러면?
에이알 좀 깔아주세요.
아.
마이크 근데 만약 예를 들면 이백, 이백 데시벨이에요. 그러면은 노래 너무 크게 부르는 거야. 그러면 어, 엔지, 엔지, 엔지. 우리 지원 씨만 저 마이크 그 블루투스로 그냥 바꾸고 갈게요.
아, 어떡해.
어, 이런 느낌인 거죠. 아니, 내가 이렇게 상처받을 표현으로 예시를 든 게 아니고. 자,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빠밤.
딴.
자, A, B, A, A, B, B, B.
오. 어, 생각보다 A가 있네요.
좋습니다. A가
레미 씨, 어, 왜 A를 선택했어요?
제가 원래 목소리가 작아서
네.
네, 괜찮아요.
그게 편할 수도 있겠다 해서.
아, 원래 레미다.
<laughs>
어...
원래 목소리가 작아서.
네.
음.
근데 소통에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체리나 이렇게
아, 가까이
아, 가까이 가서
길에서
가서.
귓속말을.
옆에서.
어.
네.
그러면 <laughs> 목소리가 크면 멀리서 얘기하면 되잖아요.
어, 힘들어요. <laughs>
어, 보라 씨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노래를 해야 하니까 우선 작은 소리로는 표현할 수 있는 게 작을 수도 있어서 우선은 큰 소리로 골랐어요.
어, 아, 일단은 큰
네, 왜냐면
완전 진지해.
소리로.
<laughs> 마이크를 이렇게 해서 녹음해도 되고 이렇게 녹음해도 되니까.
네네. 네. 아, 김연자 선생님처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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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러분 혹시 이백 데시벨 소리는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아니요.
가늠이 안 가.
그쵸?
네.
로켓을 발사할 때 나는 소리를 현장에서 듣는 게 이백 데시벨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청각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해요.
아,
저 때문에 청각이
어떡해.
아, 이십 데시벨은요?
네. 우리 체리블렛 분들 노래에 나오는 것처럼 나뭇잎이 떨어지는 소리.
음.
아.
되게 작은 소리죠.
그 정도 소리. 자, 지금부터 이십 데시벨과 이백 데시벨 팀으로 나눠서 Love So Sweet을 불러보겠습니다.
야. 체인지 사인에 맞춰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노래를 하는데요.
네.
단 이십 데시벨 팀은 최대 오십 데시벨까지 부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넘으면 안 되고요.
음. 음.
이백 데시벨 팀은 우리의 고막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백 데시벨 이상을 유지하는 걸로
어.
네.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표 선수 한 명씩 뽑아보겠습니다. 누가 가장 작을 것인지, 누가 가장 크게 잘할 것인지.
손이 떨려와! 어지러운 것 같아! 당이 필요해! 사랑을 줄래!
실패!
자, 오십이 넘었어요.
자, 얼마나 파워가 셌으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오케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손이 떨려와! 어지러운 것 같아! 당이 필요해! 사랑을 줄래! 넌 내게 나타나 아이처럼 말이야.
너만 보면 달아 너무 달아. Twenty twenty 데시벨 다만 들리게 속삭여줘. Twenty twenty 데시벨 둘만 아는 비밀로 해줘! 캔디보다 달콤하게 초콜릿보다 달콤하게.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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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weet! 간지럽게 떨리게 해. 초콜릿보다 달콤하게 원하는 걸 말해봐 조금씩 보여줄게. 다가와 오늘 밤에 특별하게. 랄랄랄라 so!
와, 이거는 완전 무승부.
<laughs> 진짜 완전 무승부.
완전 무승부.
야, 대박이다 진짜.
와.
아. 다음 밸런스 러쉬 들어갈게요.
네.
에프엔씨 차기 대표이사 vs
다이아 버튼 천만 유튜버.
고민 고민 고민. 자, 이제 고민 고민 해보세요. 자, 구독자 수 일단 천만 명.
음.
요 정도가 이제 방탄소년단, 빅뱅, 블랙핑크. 아, 어마어마하죠.
와, 어마어마하네요.
그쵸, 그쵸.
에프엔씨 이사님은 어떤 뭔가 특전이 있나 봐요.
일단은 에프엔씨 주식을 많이 갖고 있죠.
아.
내가 체리블렛이에요, 이사님인데 불구하고. 그럼 내가 내 컨셉 잡아가지고 내가 내 파트 그대로 집어서 내가 원하는 노래 그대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체리블렛을 꾸밀 수 있죠.
어. 아, 굳이 두 명을 없애지 않아도 삼 절을 넣어서 본인 파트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자사 연예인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에프엔씨는. 윤우님과의 식사.
아.
아, 대박이죠?
둘 다 너무 좋은데요? 네.
맞아요. 야, 요거 고민 좀 될 겁니다. 권력이냐, 영향력이냐. 어느 쪽이든 지갑은 둘 다 빵빵해요. 둘 다 부자예요. 여러분의 선택은 따란!
오!
잠깐만, 전부 B면 어.
저 유튜버예요.
보라 씨는 A로 해서.
아, A로 갔어요?
아, 그래요. 어, 다들 유튜버를. 야, 좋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에프엔씨 이사님이 되려면은 경영 지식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경영을 이렇게 잘 할 수 있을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그럼 보라는 왜 이렇게 바꿨어요? 경영의 의미가 굉장히 큰가 봐요.
경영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체리블렛을 천만 유튜브, 백만 유튜브, 일억 유튜버로 만들 수
네.
아, 만들 수 있다.
있는 그런 저희는 체리블렛이니까.
아, 경영의 뜻이 있다는.
야.
구독 꾹꾹! 좋아요도 꾹꾹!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겠다고?
Twenty twenty 데시벨 나만 들리게 속삭여줘.